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 잘 계셨죠? 저도 이제 그동안에 좀 거의 한 달 가까이 쉬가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또 이제 시간이 지나가니까 슬슬 또 걱정이 되어오잖아요. 놀아도 뭐 돈 지갑이 두둑하고 먹고 사는 걱정이 없어요. 그것도 마음 편하게 놀지. 점점 이제는 또 걱정이 되어오니까 일해야 돼서 여기저기 알바를 단기 알바를 넣었는데 그 알바도 쉽지가 않네. 제가 원래는 북한에서 한 10년 동안 개인 양장점을 하다 보니까 제가 할 줄 아는 일이라는 거는 그냥 미싱밖에 없었는데 여기 한국에 와서 보니까 뭐 자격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직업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한세대학교에서 공부할 때 그 사회복지 그걸 이제 복수 전공 해가지고 그것도 또 채 좀 그 사회복지 실습인가? 예, 그것도 좀 몇 과목 못 한 게 있어서 이제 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졸업하고 나와가지고 온라인으로 한 몇 종목 더 추가해갖고 그래서 사회복지사 자격증 그거 해가지고 그 다음에 또 간호조무사 자격증 해가지고 요양보호사 자격증 해가지고 또 뭐 심리상담사 자격증에 뭐 여러 가지 자격증을 한 자격증만 한 7개 되나? 예, 그러니까 그 자격증 가지고는 뭐 별로 일할 걱정은 없더라고요. 뭐 내가 취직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뭐 취직할 수도 있고 한데, 저 같은 실정은 이렇게 제가 또 한쪽으로 뭐 하는 게 있어서 잠깐 잠깐씩 단기 알바를 지금 해야 되는 실정이어서 단기 알바를 하려니까 그 자격증 갖고 이렇게 전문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이런 취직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일하다가 나가고 일하다가 나가고 해야 되니까 일하는 건 일하는 거지만 나갈 때는 또 정말 거기에 또 쑥쑥 나갈 수 없는 그런 거잖아요. 또 그렇게 계약해갖고 정식 취직하게 되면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할 수 없어서 며칠씩 며칠씩 한 달이면 한 달 이렇게 단기 알바를 좀 하려니까 그 알바도 쉽지가 않네.
제가 한 몇 군데 이렇게 알바로 해갖고 신청했는데 <laughs> 그게 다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막 속에서 이게 내가 12월 말까지 이게 놀라고 그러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오늘은 속에서 막 이게 열불이 나니까 더 이상 집에 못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밖에 훌 나오긴 나왔는데, 제가 작년까지도 뭐 정신없이 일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언제 뭐 주위를 돌아볼 시간도 없었는데, 제가 최근에 들어와서 알바를 하려고 정말 대한민국 알바 사이트란 사이트는 다 들어가서 도대체 어떤 알바들이 있는가 정말 다 정말 그 각양각색의 알바들 검색해 보면서, 그리고 또 이제 취직하려고 또 여기저기 부딪혀 보면서 생각한 게, 이런 자본주의 사회에서 왜 돈이 최고 우상이 될 수밖에 없는지, 왜 돈이 정말, 돈이 대통령인지 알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너무 슬픈 거예요. 돈이 이렇게 사람을 <laughs> 돈이 사람을 노예를 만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본주의 사회 구조가 그런 것 같아요. 참 슬프고 현실인데 뭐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또 보니까 그 무슨 임상, 그 다음 뭐 생동성 실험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clears throat> 보니까 24, 24세부터 50대까지 중장년까지 이렇게 그 임상 알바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한 건당 165만 원인데, 제가 그걸 보면서, 근데 그거는 저도 혹시나 하고 들어가 봤는데 그거는 남성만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약물 실험을 하는 거죠. 임상 실험을 하는 거죠. 자기 몸을 가지고, 자기 몸을 이제 가지고 임상 실험을 해서 그렇게 돈 버는 건데, 정말 그 하루하루 나가서 시간당 8천 얼마인가 최저 그 시급을 받으면서 그렇게 힘들게 알바짜리도 잘 나오지도 않는 거 힘들게 해서 돈을 버느니 오히려 그렇게 자기 몸을 내대고 자기 몸을 실험대에다 올려놓고 그렇게 해서 건당 165만 원 버는 그 심정이 이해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보니까 요즘 또 최근에 그 약물 실험 있잖아요. 당뇨, 그 다음에 진통제, 그 다음에 그 우울증 그런 데 쓰는 그 약물, 그걸 또 이제 임상하기 위해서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거 하는 알바를 또 막 대대적으로 모집하는 거예요. 그거는 6시간씩 3일을 하게 되면 250만 원, 그 다음 또 3시간씩 이틀을 하게 되면 주말에 이틀을 하게 되면 100만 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그래도 또 행여나 또 혹시 생각이 들어서 아들 보고 아들 나 이런 알바 있는데 이런 거래 또 할까? 하니까 엄마 몸이 망가지면 끝이니까, 몸이 천한데 몸이 망가지면 천하를 다 잃고도, 천하를 다 잃고 그러면 끝나는데 왜 그렇게 그런 무모한 알바를 하려고 하냐고. 엄마 그런 건 하지 말라고. 굶어 죽으면 죽었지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왜 그렇게 그런 무모한 거 하려고 엄마는 자꾸 그렇게 무모하게 뛰어드는지 모르겠다고. 우리 아들은 항상 그것 때문에 마음 못 놓고 있거든요. 엄마 옆에서 엄마가 앞뒤를 재지 않고 항상 무모하니까. 그러면서 또 아들 말 들어보니까 또 그래서 에구야 그냥 걷어치워 하고 여기저기 오늘까지 다 탠 거예요. 알바 그거 신청했는데 다 태가지고 울적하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일자리가 안 나는 거는 또 무슨 이유가 있겠지 하고 그냥 마음을 다 할라버렸어요. 할라버리고 나가서 한 바퀴 그냥 바람이나 쐬운다 하고 나와서 또 이렇게 제가 또 여기 또 거의 한 달 동안 틀어박혀서 있으면서 이거 알바를 대한민국 전 알바를 이렇게 종목별로 뒤지면서 이런 시간이 없었다면 정말 이렇게까지 처절한 밑바닥을 내가 경험할 수도 없었지. 그래서 아유, 이걸 통해서 또 하나 뭔가 깨닫고 배우라고 그러나 보다 생각하고 그냥 뭐 이때까지 저는 그냥 물처럼 바람처럼 상황을 따라가면서 상황이 저에게 주어지는 그런 환경 따라 그냥 살아왔는데, 그냥 또 환경이 나에게 주는 조건에 그냥 또 순응하고 또 가보자, 무슨 일이 있겠지. 그리고 그냥 또 알바하지 못해서 속이 부글부글 끓던 거 할 다 털어버리고, 아유, 사람이 뭐 산 사람이 왜 거미줄을 쓸냐, 버티는 데까지 버텨본다 하고 다 그냥 마음 놔버리고 또 밖으로 나왔죠. 저도 제 생각에 아, 이게 내가 마지막 테스트고 마지막 관문을, 마지막 고비를 넘어가는 관문이다 하고 알면서도 또 실제 사람이 또 이게 물질, 이게 여기 물질에 얽매여서 지금 현실을 겪어 나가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참 이게, 참 이게 두 공간 사이에서 제가 정말 이게 모순될 때도 많고 참 이게 마음이 울적하고 무거울 때도 많고 하는데 뭐 지혜롭게 헤쳐나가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상황이 허락해주면 허락해주는 것만큼 그에 그냥 또 막 순응하면서 그렇게 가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 아, 이제 한 열흘 남았는데 이 열흘이라는 시간이 참 저에게는 10년 같아요. 제가 거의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온 것도 정말 몇십 년을 온 것 같은데 또 이제 이 열흘이라는 시간을 또 지나가려니까 아, 이 마지막 고비가 너무 힘드네. 정말 정말 명이 끊어지지 않으니까 산다는 말이 무슨 소리인지 알 것 같네. 1탄, 오늘 1탄 여기까지.